안녕하세요. 정량 목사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다. 여호사밧은 왕이 될 때에 서른다섯 살이었고 예루살렘에서 스물다섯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아수바는 실히의 딸이다. 여호사밧은 자기의 아버지 아사가 걸어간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그대로 걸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그가 산당만은 헐어버리지 않아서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과 평화롭게 지냈다. 여호사밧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보여준 권세와 그가 치른 전쟁에 관한 것들이 모두 유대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그는 그의 아버지 아사 시대까지 남아있던 성전 남창들을 그 땅에서 내쫓았다. 그때에는 에돔에는 왕이 없었고 유다의 왕이 임명한 대리자가 다스리고 있었다. 여호사밧이 오빌에서 금을 가져오려고 다시스 선단을 만들었으나 그 배들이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였다. 그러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나의 신하들이 임금님의 신하들과 같은 배를 타고 가게 하겠습니다 하고 제의하였으나 여호사밧은 이 제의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여호사밧이 숨을 거두니 다윗성에다가 조상들과 함께 그를 장사하였다. 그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는 두 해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을 죄에 빠뜨리게 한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걸은 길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걸은 길을 그대로 따라갔다. 그는 바알을 섬기고 그것에 절을 하여서 그의 아버지가 한 것과 마찬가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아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유다의 왕의 가문과 이스라엘의 왕의 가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유다의 왕은 여호사밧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던 아사 왕의 아들로 이스라, 유다의 왕이 되었고, 그는 예루살렘에서 스물다섯 해 이십오 년을 다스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사밧에 대한 평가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 아사가 걸어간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그대로 걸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말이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에 초점을 맞추고 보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삶에 맞추어 살아갈지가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만 놓고 봐도 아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던 그 길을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그대로 따랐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해지는 것은 단순히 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나보다 앞서가서 먼저 그 길을 갔던 믿음의 조상 또는 내 부모님이나 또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입니다. 그것이 가정 안에서이든 또는 공동체 안에서이든 지금 내가 믿음의 길을 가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잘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나보다 앞서서 보내신 사람들을 우리가 보고 따라가게 베푸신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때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어떤 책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가까이에서는 내 자녀들이나 내 가족 또는 공동체 안의 식구들에게 지금 내 삶이 바로 그들에게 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지가 그들에게는 보여지고 그것이 그들에게 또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가게 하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중요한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의 왕인 아하시야는 그의 아버지 아합이 걸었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한 하나님이 많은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에서 자신의 욕심과 어떤 교만함, 어떤 자, 잘못된 확신으로 결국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들을 결국 다 차버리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던 그 삶을 보고 아하시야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도 어쩌면은 건강하게 사고하고 아, 나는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결국 아버지가 걸었던 악한 길을 그대로 따라 걸었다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내가 보지 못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잘못된 영향을 주고 잘못된 본을 보인 사람들의 어, 탓이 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온전히 그들의 탓만 해서 됩니까? 그렇지 않죠. 분명히 잘못된 본을 보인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비판적으로 또는 그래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건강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그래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가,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인가를 우리는 고민하며 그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본다면 반면교사를 삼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시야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유다의 왕 여호사밧과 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의 예를 바로 비교해 주면서 아버지의 길을 따라서 정직하게 행했던 사람, 아버지가 걸었던 길처럼 악한 길로 행했던 사람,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그것은 분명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영향을 받느냐가 중요하죠. 내 앞에서 또는 내 주변에서 그래도 정직하게 행하는 삶, 또한 경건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의 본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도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과 함께 삶을 나누며 그들을 따라서 살아가면 되기 때문이죠. 만약 내 주변에 그러한 사람이 없다면 또한 우리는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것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구나. 그리고 그 결과가 저렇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고 빨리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길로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각자에게 주는 어떠면 책임입니다. 하나님이 개개인에게 하나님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터인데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 그 환경 속에서 각자 하나님을 바르게 따라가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자 목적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갈 것입니다. 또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의 삶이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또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또한 교회 식구들에게 보여져서 그들 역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또한 바라고 기도해야 하겠죠.
지금 나의 삶과 동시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함께 자라갈 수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로서의 삶과 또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신앙의 유산이 되어 잘 흘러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보다 앞서서 살아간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고 함께 그 길을 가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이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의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신앙의 유산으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함께 행복한 선한 목적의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며 그 일하심이 우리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 경외하는 삶이 계속해서 신앙의 유산으로 전수되어 우리의 자녀들이 또한 우리의 교회 가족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